다문화 가족들의 영상을 통해 문화의 차이를 이해하는 랜선 다문화 가족 시간입니다. 오늘은 베트남으로 가보겠습니다. 먼저 스튜디오에 응우애님 나와 계십니다. 안녕하세요.
네, 안녕하세요.
네. 어, 응우애 씨는 지금 신혼이시잖아요. 결혼하신 지 얼마나 되셨어요?
네, 저희는 지금 결혼 이 년 차입니다.
아, 그렇군요. 어, 결혼하신 지 얼마 안 됐는데 요즘 어떠세요?
네, 저 잘 살고 있습니다.
<laughs> 네네, 알겠습니다. 자, 오늘 랜선으로도요, 신혼을 보내는 분을 한 분 모셨거든요. 오랜만에 연결합니다. 최한솔 씨, 안녕하세요.
아, long time no see. 안녕하세요. 건강하셨죠? 네, 유튜버 미스터 사이공 최한솔 인사드립니다.
네, 반갑습니다. 오랜만에 인사드리는데요. 보니까 오월 달에 결혼식을 하셨더라고요. 먼저 축하드립니다.
축하드려요.
아유, 축하해 주셔서 감사합니다. 목소연 아나운서님.
<laughs> 네네. 어, 지금 아마 굉장히 좋은 시간을 보내고 계실 것 같은데요. 오늘 한솔 씨가 준비한 영상도 베트남에서 결혼식을 치른 영상을 준비하셨다고 하거든요. 함께 보고 나서 또 이야기 나눠보도록 하죠.
여러분, 저 장가갑니다.
끝났어, 끝났어, 끝났어.
어, 근데 왜 울어요? <laughs>
엄마 아빠가 더 신났네요.
한솔이 축하한다. 믿음으로 열심히 행복하게 잘 살아라. 트래픽 걸리기 딱 좋은 그런 시간대인가 본데 지금
아니, 아니죠. 다 풀렸죠. 트래픽. 베트남은 다섯 시 반, 여섯 시부터 움직이니까.
이게 트래픽 풀린 게 이 정도야?
네.
대단하네.
날씨는 어때요?
아, 뭐 공항에 도착해서 볼 때는 야, 여기서 어떻게 사나 싶을 정도로 더웠는데 오늘은 그래도 좀 바람이 불어서 조금 나은 것 같아.
응. <laughs>
근데 여기서 살라고 하면 못 살 것 같아.
야, 까만항유. 감사합니다. <laughs> 이따 봐요. 에, 신랑은 여기 친구들이랑 기다리래.
아, 아직 같이 들어가면 안 되나 봐요.
신랑하고 신랑 친구들은 아직 들어오면 안 된다 그래서 이제 부모님 먼저 들어가시고 저 기다리고 있는데 이거 되게 상당히 떨리네요. 이거 뭐 어떻게 말로 표현할 수가 없어요. 약간 <laughs> 네. 어, 제 지원군들이 도착했어요. 아, 제 지원군들 진짜.
어, 정말 한국의 한문화와 비슷한 게 있나 보네요.
네.
여기 이제 그거 들어갑니다.
어, 예물 먼저 준비했네요.
음. 아, 저렇게 예물을 들고 함께 입장을 하나 봅니다.
네. 아니, 그 여자 쪽 들어리 기다리고 있은 거예요.
<laughs> 여자 쪽 들러리를 기다린 거군요.
네.
흔들리면 안 돼. 가만히 있어.
비디오.
아, 선물 너무 많이 받았네.
감사합니다.
어, 세계 각국에서 온 선물들이 <laughs> 다 모였습니다.
아,
Hai, ba, rồi, hai, ba, rồi.
감사합니다.
Mong rằng là hai bên gia đình, hai bên gia đình sẽ mãi mãi gắn kết với nhau.
야, 야.
서로 덕담 듣는 시간도 있어야죠.
네, 이렇게 친척 그랑 가족은 그 서로 인사하고 덕담을 나눠요.
저렇게 야외에 앉아서 식사도 하고 음악도 즐기고 편안한 분위기예요.
네.
다들 즐거워 보이죠?
네, 물론 집 앞에 공간 있으면 이렇게 활용해서 이렇게 잔치를 해요.
Cảm ơn em trai nhiều nha. Mai là có Sơn. <laughs> Cảm ơn. Cảm ơn. Cảm ơn. 오늘 와주셔서 감사합니다. 진짜. 여러분, 저희 드디어 이제 정식으로 부부가 됐습니다. 어, 뭐
신부 너무 예뻐요. <laughs>
그렇네요.
어, 에이, 어이. 지금 너무 정신없는데, 네,
아이고, 애교도 넘치시고. <laughs>
너무 기분이 또 좋네요.
역시 신혼부부이네요.
여러분 항상 감사하고 또, 어, 또 계속 기쁜 소식 전하도록 하겠습니다.
<laughs>
감사합니다. 어제는 전통 저기 하고 왔는데, 예, 아, 정신, 정신 없더라고요.
어, 베트남 씨 힘들지. 없죠.
예, 너무 더워가지고 다들 아직도 실감이 안 납니다. 다섯 시부터 이제 손님들 오시는데.
아예 시간 안 남고 다 끝나도 이제 아무도 없고 딱 둘이 딱 남았을 때가 아, 이제 결혼했구나 느껴질 거야.
네. 네. <laughs>
뭐 할 때는 막 부모님 챙기고 어디 가고 밥 먹고 막 그리고 나면 조금 시간 날 거예요.
네. 어, 너무 예쁘게.
결혼 축하드려요.
<laughs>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네.
이야.
어, 이제 야외에서 또 많은 하객 속에서 다시 한번 결혼식을 치르고 있습니다.
Ladies and gentlemen, right now the stage present of groom, Mister Johansson and the bride Hạnh Dung. Chúng tôi xin được gửi đến tất cả quý vị lời kính chúc sức khỏe và lời chào trân trọng nhất. Would like to send to all of you the best welcome and thank you for coming. Xin cảm ơn tất cả quý vị.
네, 알겠습니다.
같이 사진 한번.
감사합니다. 네, 고생하셨습니다. 정말 감사합니다. 아이고, 아닙니다. 수고하십시오. 하나, 둘, 셋. 감사합니다.
네, 한솔 씨 결혼식을 치르신 영상 어, 아주 상세히 잘 준비해 주셨는데요.
음,
잘 봤습니다. 어, 영상 초반에 보니까요, 이제 전통 혼례를 하러 입장하기 전에 친구분들인가 뭐 함께 기다리는 모습이 보였는데요. 그 남편 신랑 쪽 들러리는 보통 어떤 분들이 하는 건가요?
어, 저도 처음에 그 와이프가 들러리가 필요하다 그래서 어떻게, 어떻게 준비하면 되냐고 했더니 신랑 친구나 지인이 하는데 장가를 아직 안 간 친구가 해줘야 된다고 하더라고요.
음, 다행히 그런 분들로 잘 준비하셨나 봅니다.
음,
<laughs> 예.
예. 어, 그리고 자동차 트렁크 안에 보니까 예물이 가득 담겨 있던데요. 거기는 뭐가 들어있던 건가요?
트렁크 안에 뭐 여러 가지들이 있어요. 저도 지금 정확히 기억은 안 나는데 금도 있고, 어, 이렇게 들어갈 때 신부 집에 들어갈 때 주는 어, 무슨 차나 술 같은 것들도 있고 떡도 있고, 네, 어, 가족들 선물들이 보통 들어있어요.
음, 네.
그래서 이제 저 예물은 이제 전날은 사실 담호이라고 해서 약혼식 비슷한 거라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그래서 이제 저 예물을 신랑들이 준비해서 신- 신랑 친구들한테 전달해서 이제 신랑 친구들이 어, 우리나라 그 옛날에 한 문화처럼 신부 집 앞에서 이렇게 이렇게 한 발짝씩 가서 어, 신부 측 들러리들한테 전달을 해서 그거를 이제 또 신부 측에 전달하는 어, 이런 방식이었던 것 같아요.
음, 네. 아, 그러면 결국 그 지- 결혼식이 진행된 곳은 신부분의 집이었던 건가요?
음.
예, 그 약혼식은 신부 집에서 네, 했습니다.
아, 그랬군요. 응우애 씨도 영상 보면서 아마 결혼했을 때 생각도 나고 그랬을 것 같은데요.
네네.
응우애 씨는 결혼을 어디서 하셨어요?
네. 아, 저희는 먼저 한국에서 결혼식은 올렸고, 그 다음에 베트남에서도 한 번 더 있어요.
아,
네, 한국에서는 결혼식장에서 있고, 베트남에서도 전통 예식은 제 집에서 하고, 그 다음에 잔치는 집 앞에 공간은 활용해서 이렇게 결혼식 준비해주는 업체를 통해서 천막 이거 선지하고 잔치를 해요.
예. 아, 그러면은 응우애 씨만 그렇게 하신 거예요?
네.
아니면 베트남에서는 이렇게 한솔 씨가 보여주신 것처럼 결혼식을 좀 신부 측, 신랑 측 이렇게 나눠서 하는 문화가 있는 건가요?
네, 보통 베트남에서는 이렇게 신부족, 신랑족 이렇게 따로 결혼식은 해요. 네, 그래서 그 먼저 그 신부 집에서 예식, 그 전통 예식은 한 다음에 그 신부족 잔치를 하고 그 다음엔 다음 날에 그 신랑 쪽에 이렇게 잔치를 해요.
아, 아, 그렇군요.
네.
그리고 신부 측 예식을 할 때는 보통 신부 측 집에서 하는 건가요?
네, 만약에 집에 그 공간이 있으면 이렇게 집에서 잔치를 하고, 만약에 집에 공간이 없으면 공공기관에서 공간을 빌리거나 아니면 근처에 그 예식장 있으면 거기도 잔치를 해요.
아. 아, 그렇군요. 아, 그러면 크게 긴장되는 날인 건데 그걸 두 번이나 <laughs> 경험해야 되는 거잖아요.
네. 네.
네네. 한솔 씨도 보니까 베트남에서 이제 말씀하신 것처럼 신부 측에서 한번 하고 또 어, 현대식으로 그 예식장에서도 진행한 모습을 볼 수 있었는데요. 전통식은 처음 당연히 하셨을 테니까 또 새롭기도 하고 그때 기분이 어떠셨어요?
예. 떨렸고 잘 할 수 있을까 했는데 다행히 전통식은 어, 와이프가 잘 준비를 해줘가지고 <laughs> 네, 저는 좀 어, 무사히 잘 할 수 있었던 것 같아요.
아, 그러셨군요. <laughs> 네, 영상 보니까 많이 긴장하신 게 좀
예,
네.
느껴지더라고요. 네, 얼마나 떨리셨겠어요.
예, 맞습니다.
자, 응우에 씨, 그러면 결혼식 식순도 좀 궁금한데요. 이렇게 두 번 나눠서 한다는 것도 다르지만 결혼식을 진행하는 순서도 뭐 다른 점이 있을까요?
음. 네, 베트남에서는 이렇게 그 잔치를 할 때 또 이렇게 무대에서 그런 예식도 한번 이렇게 손님한테 보여준 거예요. 근데 이렇게 무대에서 그 예식 진행하는 채 밑에는 그냥 이렇게 자연스럽게 밥 드시면서 그 다음에 이렇게 같이 노래 불러요.
네.
약간 너무 즐거운 분위기 이렇게 보내는 거 한국이랑 조금 다른 느낌이 있어요.
네.
네, 그 다음 날에 남자 쪽 일도 이렇게 잔치는 이렇게 즐거운 분위기 이렇게 해요.
네. 그러니까 거의 이틀 동안 계속 이어지는 거네요?
네. 네, 맞아요. 근데 예를 들어 어, 첫날에 이렇게 아침에 전통식, 그 다음에 점심이나 저녁에 이렇게 잔치, 또 다른 또 다음 날에 이렇게 어, 점심이나 저녁에 이렇게 잔치 이렇게. 그래서 부부 결혼식 때 조금 힘든 것 같아요.
네, 그러니까요. 그 막상 결혼식을 하는 부부도 체력적으로 <laughs> 힘들겠다는 생각도 드는데요.
네. 네.
어때요? 한솔 씨는 진짜로 토요일 그리고 일요일, 그러니까 이틀에 걸쳐서 어, 결혼식을 길게 진행하신 건데요. 어, 한국에서는 보통 예식장에서 뭐 삼십 분, 한 시간이면 끝이 나는데 어떠셨어요?
예. 처음에 좀 겁이 났었어요. 전통식으로 한다고 해서 사실 이제 어, 와이프랑 얘기를 해서 어, 조금 간소하게 하자.
음,
그래서 약혼식만 이렇게 와이프 고향에서 가족분들한테 이렇게 또 금 받고 뭐 이렇게 하는 것들이 또 있더라고요. 그리고 저희도 또 인사를 드려야 되는 게 또 있으니까 간단하게 하고 여기 넘어와서 이제 하는 거는 보통 아까 응우에 씨가 말씀하신 것처럼 어, 신부 집에서 며칠 하고 신랑 집에서 며칠 하, 하더라고요.
예.
근데 저희가 이제 사정상 그렇게 할 수 없고 부모님도 되게 짧은 일정밖에 일을 하고 계시기 때문에 짧은 일정으로 올 수밖에 없어서 그래서 현대식으로 그냥 저희가 지내는 곳은 또 호치민 시티이기 때문에 거기서는 그냥 현대식으로 해서 어, 하루에 이렇게 하루는 그렇게 끝 마쳤습니다.
음. 음.
<laughs> 네.
네. 어때요? 이 밖에도 한솔 씨가 느끼는 다른 점 또 있을까요?
한국에서는 이제 폐백, 요새는 많이 없어지고 있지만 폐백 문화가 있는데 베트남은 폐백 문화가 없는 것 같아요. 저희 집만 그런지는 모르겠는데, 어, 그리고 제가 가장 흥미로웠던 거는 이제 본식 후에 지인들이 이렇게 와서 축가를, 본식에도 뭐 축가가 있을 수도 있고 없을 수도 있는데, 본식 후에 이렇게 다들 뭐 친척분들이나 친구분들이 오셔서 축가를 다 하나씩 네, 불러주시고 막 그러더라고요.
음. 음.
한 시간 넘게. 그런 것들이 조금 뭐 신기했었던 것 같아요.
네. 네. 그 해외의 결혼식 문화를 보면은 꽤 늦은 시간까지 서로 노래도 부르고 축하도 하면서 시간을 보내잖아요. 그런 모습들이 어, 결혼을 하는 커플도 그리고 또 축하를 해주러 온 하객도 되게 오랫동안 기억에 남겠구나 뭐 이런 생각이 들더라고요. 네, 여튼 오늘 한솔 씨가 준비해 주신 영상 통해서 베트남의 결혼식 문화에 대해서 살펴볼 수 있었습니다. 다시 한번 결혼 축하드립니다.
감사합니다.
네, 고맙습니다. 한솔 씨와 함께 이야기 나눴고요. 또 스튜디오에서 함께해 주신 응우애 씨 고맙습니다.
네, 감사합니다.